마음의 분이 가득 찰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 용서합니다, 주님. 기도는 우리 헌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앞이 캄캄할 때 기도 까먹지 마세요. 어려운 시험 당할 때도, 어려운 시험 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 능히 이기리. 기도는 우리 헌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 잊지 마세요. 아멘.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합시다. 주께 맡긴 나의 생 영원하리라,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 헌식 빛으로 인도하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다시 한번 오늘 집을 나서기 전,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위해 기도했나요? 주여, 기도는 우리 헌식 항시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앞이 캄캄할 때 기도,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 잊지 마세요. 아멘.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 기도 잊지 마세요. 용서했나요? 기도, 기도, 기도 빛으로 인도하리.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캄캄할 때 기도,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합시다. 아멘. 주가 함께 당하심. 할렐루야. 능히 이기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지셨습니다. 기도하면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열릴지어다. 찾을지어다. 우리 앞이 캄캄할 때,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 나의 일생 다하도록, 나의 일생 다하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영원하리라. 기도. 주님, 우리 일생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나 노년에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에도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기도가 가장 즐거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통성으로 외친 후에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나의 인생이 기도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를 통해서 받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통성으로 외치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기도가 소중하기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쉼없이 하나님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숨을 쉬는 것처럼 쉼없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응답해 주시고 계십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건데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나이까? 감당할 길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엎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아시지요. 내가 걸어왔던 인생길이 어떤 길이었던가. 하나님, 죄악의 길이었다면 털어버리고 진리의 길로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거짓의 길이었다면 진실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다 감당하여 주시옵시고 물과 피를 흘려주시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 감당할 수 있는 힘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셔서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것, 우리의 정체성을 흔드는 것, 우리의 삶을 흔드는 것, 우리의 육체를 흔들어 질병 가운데 빠지게 하는 것, 우리의 가치관을 혼란하게 하는 것들, 이 국가의 모든 민주주의 하나님의 나라를 흔드는 모든 것들, 주님 이 시간에도 다 막아주시옵소서. 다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나갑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도와주시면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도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이 나라 민족 위에 이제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세우신 유정자들, 지도자들을 이제 다시 선택해야 될 가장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지지 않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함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하기, 기도하기, 믿음으로 사랑하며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워 이곳에 달려나왔습니다. 귀를 열어 하나님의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뜻들을 듣고 발견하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허탄한 곳에 생각과 마음 뺏기지 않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둔한 이 입술 지키시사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케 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성삼위 하나님 함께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깜짝
천천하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울리는 징과 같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무례와 사심 품지 않으며 모든 것 믿고 바라는 사랑 모든 것 덮어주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나 그때는 주를 맞대고 보리. 하나님 나를 알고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찬양을 하면서 문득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실까? 한번 생각해봐요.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실까? 응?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실까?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세상에 아무리 큰 일을 했다 해도 하나님은 그 평가와 결과를 자기 법대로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태까지 말씀하신 대로 안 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자기 말씀하시는 대로 법대로 합니다. 할렐루야. 구원한다. 그런 구원 해주셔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 지옥이 있다. 그러면 그 지옥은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놓고 인생의 마지막 길을 가고 있습니까? 이제 30년 후면 여기에 있을 분은 많아야 한 분 있을까요? 아니면 다 떠나고 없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 백보좌 심판 앞에서 내가 무엇라고 했을까? 내가 무엇라고 할까? 내가 무엇을 하고 왔다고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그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실까요? 기억하실까요? 자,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랑이 있습니다. 세상에도 많은 사랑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제가 몇 번 정의를 내렸습니다.
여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어때요? 그 사랑이 여러분들에게 별로 크게 느껴질지 모르겠어요. 희미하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들을 향한 최종 하나님의 바람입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소유하고 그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요? 먼저는 여러분들 가슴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여러분도 살고 그 사랑을 여러분들이 나눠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이 죽은 영혼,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 죄악으로 썩어질 수밖에 없는 이 영혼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최종 하나님의 여러분들의 바람이에요. 이걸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랑의 선물을 듬뿍 줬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줬어요. 왜 무조건적으로 줬느냐? 너희도 무조건적으로 가서 그 사랑을 주라고 무조건적으로 준 줄로 믿습니다. 자, 비행기는 왜 탑니까? 버스도 있고 배도 있고 자전거도 있는데 왜 비행기를 타요?
빨리 가려고.
그렇죠. 빠르게, 빠르게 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에게 왜 주셨어요? 그 사랑을 전하라고. 할렐루야. 예. 그 사랑만 전하라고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을 전하려면 내게 뭐가 있어야 돼요? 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아유, 저 인생 80 살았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천방지축으로 지금도 저러고 살아가고 있어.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응? 그냥 새끼 먹고서나 그냥 놓다 잤다 놓다 잤다 이러고 살고 있어. 여러분, 이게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에요. 응? 세상에 제일 불쌍한 인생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똥인지 된장인지, 응? 모르고 막 먹고 사는 거예요. 그냥. 누가 그렇게 만들어요? 마귀가 그래요. 마귀가. 어두움이 그 사람의 영 가운데 있어가지고, 여기 있어가지고 생각과 마음을 지배한단 말입니다. 할렐루야. 지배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삶의 패턴으로 계속해서 어때요? 내비게이션처럼 인도를 해, 얘가. 이게 자기도 모르게 따라가는 거야. 그냥 따라가는 거야. 된장인지 똥인지 모르고. 이게 가장 어리석고 교만하고 무지한 거예요, 여러분들. 응? 우리는 계속해서 이 현대적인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복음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했는가 날마다 듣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의지적으로 거기에 순종하지 않고 얘의 노선을 따라서 얘에 소속돼 있어가지고 계속 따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소경이 하수구로 계속해서 걸어가고 있는데도 보고선 어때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누가 말려주겠지. 자기가 가다가 지팽이 잘 집으면 되겠지. 이렇게 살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교만이고 무지하고 어리석고 이런 사람이란 말이에요. 사랑이 없으면 뭐라고 했어요? 사랑이 없으면 죽어가는 이 사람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이 없고 건져줄 마음이 없으면 뭐라고 했어요?
여기 앉으라 그랬잖아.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 뻥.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찬양 우리 함께 불러요. 하게 버리나 그때는 주를 맞대고 주님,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내 삶을 다 알고 계시지요. 나도 주님 알기를 원합니다. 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것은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